네, 안녕하십니까. 지훈이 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 아, 지훈이가 이제 약 맛이 다르다고 그러는군요. 음, 이제 실제로 이제 약 맛이 약간 다를 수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제 약 처방은 절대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시스템상 약이 바뀔 일은 결코 이제 있을 수가 없는 거고, 약탕기가 이제 한의원에서 가지고 있는 약탕기가 이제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무압식, 또 하나는 초고속, 보통 이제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어, 약의 처방이 동일하더라도 이제 초고속의 약탕기가, 약탕기, 초고속 약탕기에 들어가게 되면 약이 맑게 됩니다. 이제 맑은 상태로 약이 나오고 찌꺼기가 거의 나오지가 않죠. 하지만 이제 무압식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 약도 압력식보다는 약이 맑지만 초고속보다는 약이 진하게 나옵니다. 진하다는 거는 이제 찌꺼기가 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무, 어, 이제 무압식과 초고속은 찌꺼기 차이에서 약이 좀 진하고 맑고 차이가 있는데 유효 성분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맛도 약간 이제 다를 수가 있죠. 간혹 이제 환자분들도 이제 예민한 경우는 이제 그렇게 구분하는데, 지훈이도 이렇게 이제 좀 예민한 상태로 맛을 좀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복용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우려하시는 약이 바뀔 수 있다는 상황은 한의원 내 시스템상 제가 조제가 되자마자 이름표가 이렇게 바로 붙여져서 이렇게 돌기 때문에 전혀 바뀔 일이 없습니다. 그런 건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약 잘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전화드렸는데 어, 전화 통화 안 돼서 이렇게 어, 동영상 상담으로 남겨됐습니다. 어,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